안녕하세요, 수키원장입니다. 아, 영상을 지금 앉아서 하는 뭐 팔뚝 뭐 이렇게 하는 동작을 했더니 어, 되게 반응이 좋아서 어, 저번에는 상체 팔을 했다면은 오늘은 사무실에서 혼자서 몰래 할 수 있는, 요번에는 하체운동, 음, 골반, 여기 고관절, 꼬리뼈, 음, 천골뼈 요런 아래쪽에 있는 뼈들이 조금 더 자기 위치에 가면서 어, 앉아있을 때 좀 불편함을 완화시킬 수 있는, 내 몸이 근막이 조금 이렇게 회전이 돼서 바르게 앉을 수 있도록 하체, 골반, 이 고관절과 엉덩이의 균형을 맞추는, 저는 근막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뭔가 동작을 만드는 사람이라 스트레칭이긴 하나 교정이 될 수 있는, 어, 일부는 교정이 된다는 전제하에 제가 알려드리려고요. 앉아있다 보면 다리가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앉아있다가도, 어, 앉아있다가도 이렇게 벌어지니까는 결국은 다리를 꼬게 돼요. 다리를 꼬면은 안 벌어지니까. 이 다, 이렇게 앉아있는 순간 이 다리에 있는 뼈가, 이 다리뼈는 이렇게 해서 돌아가요. 이렇게 있던 게 내가 이렇게 앉았지만 얘가 나중에 이렇게 도, 돌아가기 때문에, 예, 엉덩이가 앉아있으면 있을수록 돌아가면서 엉덩이가 처지면서 여기가 허벅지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다리뼈, 여기 천골뼈, 꼬리뼈, 여기 밑에 있는 뼈를 조금 더 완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에요. 잘 보세요. <laughs> 우리 걸을 때 제가 보폭을 넓게 해야지만이 이 치골뼈가 돌아가면서 꼬리뼈가 아, 중앙으로 올 수 있는 아주 최고의 환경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앉아서도 그렇게 걷는 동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혼자서 몰래 할 수 있어요. 사무실에서. 카메라 잘 보이나요? 다리를 약간 벌려주세요. 혼자서 하는 거니까 뭐 누가 봐. 이 책상 밑에, 책상 밑에 내 다리가 있는데 누가 보겠어요? 안 봐요. 얘를 이렇게 걷는 것처럼 이 무릎을, 무릎을 고관절을 이렇게 얘를 미세요. 고관절을 미시고 얘를 미, 미는 거죠. 이렇게 돌리면 돼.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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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응. 그러면 허리가 좌우 대칭. 걸을 때 우리 이렇게 걷죠? 응. 엉덩이로 걷는 거예요. 엉덩이로. 그러면 무릎을, 응. 무릎을 앞으로 뺐다 뒤로 뺐다. 응. 이렇게 하고 나면은 여기 고관절 부위가 너무 시원해.
내가 이렇게 뒤집어 있던 게 이렇게 아, 안으로 말아지면서 모아지는 느낌이 확 와요. 너무 시원해요. 어, 허리하고 무릎을 이렇게 미세요. 미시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여기 책상 밑에 있기 때문에 몰라요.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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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면 돼. 어깨하고, 어, 어깨하고 허리가 이렇게 돌아가면은, 음, 무릎이 왔다 갔다. 음. 어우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요. 그런 다음에 일어나서 한번 털어주고 한번 털어주고 앉으세요. 또 하나 팁. 이렇게 탁 튀어나온 데다가 안 봐. 다 일들 하느라고 나를 안 봐. 안 보니까는 살짝 할 수 있어요. 이 다리를 모으고 있으면은 되게 힘들어. 그래서 보폭을 넓게 해야지만이, 얘를 넓게 해야 이 여기 안에 있는 뼈들이 안으로 모아져요. 됐나? 이렇게 음. 벌리죠? 벌려서 이렇게 딱 서면 돼요. 그래서 얘를 폈다 접었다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 무릎 뒤에 있는 이 근막이 말도 못하게 돌아가요. 앉아있으면은. 그래서 여기를 짝짝 보폭을 넓게 해서 늘려주는 거죠, 이 부위를. 아, 시원해. 쭉, 쭉, 쭉 이렇게. 이 모, 모서리 걸쳐지는데 근막이 걸려요. 근막이 걸리는 순간 내가 딱 피면은 더 걸려. 그래서 거기 눌러줘. 얘 의자가. 의자가 걸려주니까 너무 시원해. 너무 아프면 여기 살짝 드세요. 이렇게 해서, 음, 벌리는 게 민, 민망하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여기 살랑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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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럼 여기 뒤에 있는 그 근막이 이렇게 꼬였던 게 얘가 눌러주면서 이렇게 돌아가요. 훨씬 시원해요. 엉덩이가 여기에 있는 좌골뼈가 딱딱하고 꼬리뼈가 딱 제자리 위치에 있어야지만이 몸이 상체와 하체가, 어, 뒤틀리지 않기 때문에 이 스트레칭, 교정운동, 앉아서 하는 자, 어, 좌골 흔들기, 어, 다리뼈 흔들기, 이 운동을 하시면은 훨씬 몸이 훨씬 좋아요. 시원해요. 왜냐면은 내버려두는, 뭐든지 팔다리를 내버려두는 순간 얘 근막은 밖으로 벌어지면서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걷는 행위를 해주면은 얘가 다시 이렇게 안으로 모아져요. 제자리 가는 거죠. 그럼 중간중간에 한 번씩 흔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의자에서 한번 꾹 눌러주면 잘 돌아가요. 한번 꾹 눌러주고 다시 이렇게. 어, 서보세요. 아팠던 허리도 안 아파. 아팠던 허리도 안 아프고 여기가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하고 앉아있을 때 앉기가 너무 편해요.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하고 나 진짜 숨도 못 쉬고 밥도 못 먹고 지고 했는데 아, 이거 조금 했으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저는 제 나름대로 푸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 많이 해요. 앉아서 어, 막, 막 크게 동작하는 게 아니라 아, 근막 꼬인 걸 좀 풀어주는 행위를 많이 하는 거죠. 제가 좀 더 뒤틀리지 않고 반듯한 몸으로 어, 모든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저를 보면서도 아, 수키 원장님은 어, 몸이 너무 반듯해요. 노력했거든요. 너무 일 끝나고도 저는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제 몸을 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시고 시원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앉아서 업무를, 그리고 주부라면은 어, 티비를 본다거나 책을 본다거나 하셨을 때 어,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앉아보세요. 훨씬 시원하고 훨씬 편하세요. 허리가 훨씬 덜 아프세요. 다리가 꼬이고 여기 중앙부가 꼬이면은 허리가 꼬이게 돼 있어요. 골반하고 허리는 같이 이렇게 돌아가요. 반대 패턴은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돌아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동작을 하시면은 훨씬 덜 돌아가요. 편한 거를 몸이 바로 느껴요. 뭐 일, 이 분 하셔도 돼요. 이거는 내가 틈틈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셔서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몸이 좋아하는가. <laughs> 여기까지. 감사합니다.